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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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최고! 33km! 화이팅! 34km! 화이팅! 화이팅! 중간에 화장실 갔다 왔어요. 아내 찾으러. 됐어. 고! 진짜 멋있어. 최고야 최고.
네, 잠시 연락처 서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뉴서울 호텔. 동마 뛰러 왔습니다.
그 어르신들은 진짜
그러면은 이렇게 해야죠, 앵글을.
아니야, 또 창피하잖아.
여기 처음에
야, 춘철아 유튜버 가르칠라 하지 마.
안 보인다.
춘천 러닝크루 낭만을 위하여.
당연하지. 공부를 못했잖아. 천재? 천하의 재수없는?
레디샷? 레디샷이에요. 내일 아침에는 간단하게 바나나랑 초콜릿 먹겠습니다. 파워젤, 선글라스.
안녕하세요.
거의 7시 도착. 약간 촬영 7시 도착.
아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명원이 빨리 와.
명원아.
장서희도 찍어.
명원아 신발 이따가 신어. 다 찍어.
빨리 다 오세요.
뭐야?
화이팅!
너 머리가 더 까매졌냐?
나? 아니야.
다 같이 5, 4, 3, 2, 1. F조 출발! F조를 위한 특수효과입니다. 네, 한정훈 화이팅! 김성훈 화이팅! 양범철 화이팅! 아, 좋아요. 박지훈, 고병주, 김희희, 장민희, 노현지, 최성희 화이팅!
자, F그룹 출발했습니다. 1km 53, 아니 637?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뭔가 다 같이 달리는 느낌 나고 좋은데? 이거 의식하지 말고 뛰세요. 내가 알아서 잘 찍어줄게. 지금 A조 선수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순철이가 보여야 돼. 아, 지나갔어야 돼.
지나갔을 것 같아.
지금 A그룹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아킬레스가 와가지고 제 아내랑 같이 뛰고 있어요. <laughs> B조 선수들 지나가고 있습니다. B조 지나가고 있어요. B조. C조.
살짝 호텔 같지 않아?
조금 느려졌는데 동마가 확실히 코스가 좋아.
살짝. 좋은 것 같아. 숨마보다.
춘마는 벌써 오르막 올라가고 있어 지금.
처음부터 막 나오고. 저기 그
3.5km 평패 619. 아직까지는 무리가 없지요. 한 3km 뛰었더니 아킬레스가 무뎌지고 있어.
나도 사실 처음에 살짝 땡겼는데 벌써 못 하겠어.
요번 동마 끝나고 내일 병원 가고 다시 회복에 들어갑니다.
5km.
5km 통과. 평패 617. 좋아요.
일단 요 페이스 620으로 30까지 간다 생각하시고, 태호형 330 페이스메이커 해주려고 왔다가 화장실 가는 사이에 잃어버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평패 615를 알파를 신고 뛰고 있어요. 조깅화 갖고 왔어야 되는데 발목도 안 좋은데 아무튼 완주하는 걸로. 지금 8km 지나고 있습니다. 8km. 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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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8.5km 파우저 하나 먹겠습니다. 아무도 바이탈 이게 아니고 바이탈 솔루션. 그냥 앞에 광영이랑 은영이 누나 있었는데 절 못 봤나봐요.
우리 안 보이.
10km 612 페이스. 10km를 이렇게 여유롭게 들어오는 거는 정말 처음이네요. <laughs>
나랑 뛰니까 재밌지?
어?
나랑 뛰니까 재밌지?
어, 재밌어. 좋아. 아주 좋은데?
숨도 안 차네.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내려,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가야 돼.
아, 그래. 와, 화이팅!
화이팅!
멋있다.
뒤에 거 받아서 앞으로 쭉 가요. 나 알아서 따라갈게. 또 멈추면 안 되는데.
했어요.
멈추면 안 돼요. 야, 먹었어?
먹었어.
저기 앞에서 먹자. 사람들 다 멈춰가지고. 또 있나? 에.
이때 앞에.
자꾸 쭉 밀고 나가요. 손가락으로 확 집어넣어 그냥.
물이 없어요. 그냥.
<laughs>
맞아, 이렇게 하는 거야. 언니 혼자 포카리 있습니다.
앞에 포카리. 좋은 경험이다. 앞에 거 붙어서 희야. 저기 잡아서 가요. 멈추면 안 되는데 내가 받아서 줄게. 못 받았다. 받았어?
F조에서 뛰고 있는데 급수 지점에 컵이 없어요. <laughs> 좋은 경험을 했어. 물통을 들고 마셔야 됩니다. 처음 풀 뛰시는 분들은 참고하세요. 그리고 이건 하나 에티켓인데 급수할 때 서면 안 되는데 한 70% 이상은 서서 드시는 것 같아요.
잘 몰라서 그래.
이제 13.9km, 한 14km 됐습니다.
오늘은 안
그 생각하지 마세요. 작년에 호놀룰루에서 제 아내가 14km에서 피곤해가지고 한번 걸었는데
걷지 않았어. 주저앉았어.
주저앉았는데 오늘은 일단 30km까지 이 페이스 유지해서 가보겠습니다. 15km 612 가면은 15.1 뜨네. 15.1, 15.8, 한 80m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할 거 다 하기. 네, 즐기다가 가겠습니다. 물. 이게 구부러지지 않아요. 잘 먹어야 돼.
화이팅!
구간이 상당히 좁아요. 중간에 화장실 갔다 왔어요. 자, 아내 찾으러. 됐어. 고! 꽤 많이 갔네. 아, 그 사이에 저희 선수가 앞으로 많이 갔네요. 저기 앞에 있네. 금방 따라가겠습니다. 430, 페이스 430. 아, 여기 안 올라갈라 그랬는데 올라갔네. 페이스 420. 잡았다. 잡았습니다.
금방 갔다 왔네?
바람이 엄청 불어요. 바람.
저희 뒤에 호랑이 도삭면. 호랑이 도삭면 있는데 거기가 저희 결혼 반지 찾고 밥 먹었던 곳인데 지나가네요. 18.78 평패 611. 도착하면은 한 400m 차이 나겠다. 무리하지 마. 천천히 돌아, 천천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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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면 안 되는데. 나 앞에 거 잡을게요. 아니면 내가 잡아줄게. 이제 20km 넘었는데 미쳤어요. uphill이 하나도 없어. 최고의, 최고의 코스입니다. uphill이 하나도 없는데 못 뛰고 있습니다. <laughs> 미쳤다. 코스 미쳤어. 오늘 저는 아내를 4시간 20분대 주자로 꼭 만들고 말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나 일단 화장실 두 번 갔다 왔는데, 아이고, 아이고, 녹음 안 되는데.
저도 화이팅!
1km가 오버돼서 1km가.
진짜요?
이게 누구 없지?
종함형님
아, 저기, 인영 씨는?
같이 아마 오고 계실 거예요.
같이 온다고?
네.
먼저 가. 나는 못 쫓아, 못 쫓아. 나 육상국으로 가야 돼.
아, 알겠습니다.
가지!
화이팅!
가지!
끝까지 화이팅! 들어가서 기다릴게요. F조 뛰어보기. 파워젤이 없어요. 앞에 가신 분들이 다 먹어서 파워젤이 없습니다. 꼭 챙겨 오시길. 내년 동마, 서울 동마에서 꼭 리벤지 하겠습니다. 리벤지.
지근.
리벤지 근황. 리벤지 근황. 화이팅! <laughs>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뛰기도 너무 좋고, 아, 오늘은 진짜 아까운 날이네. 아까운 날이에요. 코스가 너무 좋아. 몰래 따라가기. 몰래 따라가기. 정원 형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끝! 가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화이팅! Uphill 28km, 28km 지나고 있어요. 평패가 610 뜨는데 지금 생각보다 훨씬 잘 뛰고 있습니다. 29.3km 페이스 아주 좋아. 미쳤어, 미쳤어. 30km 평패 609. 자, 아주 잘 뛰고 있어요. 이대로 일단 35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31km 2분 페이스로 진짜 경기를 너무 잘 뛰고 있어. 아주 좋아. 그동안 훈련을 걱정 많이 했는데 엄청 잘한 것 같아요. 일단 31km까지 페이스가 안 떨어진다는 거는 대단한 것 같아요. 저 앞에 응원존인 것 같아요. 시끌시끌하네요. 33km! 서희 화이팅! 서희! 서희 화이팅! 아무도 안 불러주네. 화이팅! 화이팅! 최고 최고! 화이팅! 서희 화이팅! 서희 서희! 화이팅! 화이팅! 34km! 화이팅! 나만 신나. 광룡이 길이야. 두 번 지나쳤어. 나쁜 놈.
화이팅! 지근아님 화이팅!
화이팅! 35km. 평균 페이스 609. 아주 좋아요. 페이스가 35km까지 처지지가 않아요. 와, 대박. 동아마라톤 그 공식 응원존 38km 잠실대교 도착했어요.
38km. 야, 4km 남았다. 파이팅! 610. 38km 610 페이스. 콜라가 보급이 시급해요. 콜라.
배고파.
콜라.
배고프다고.
와! 콜라 있어, 콜라?
콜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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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좋아. 최고. 파이팅! Good! 콜라 다 먹으세요.
맛있어.
저기 보이는 게 롯데타워예요. 롯데타워. 롯데타워예요. 롯데타워. 롯데타워. 40km인데 거의 2분 페이스로. 거의 2분 페이스로 달리고 있어요.
이분 페이스가 뭐야?
고르라고. 페이스가 올라가지도 줄지도 않고 딱 고르게 뛰는 게 제일 좋고 제일 잘 뛰는 건데 그 어려운 걸 해내고 있습니다. 마지막 한 1.8km. 마지막 1km 스퍼트 중이에요. 지금 43 4시간 30분 목표로 왔는데 생각보다 2분 페이스로 잘 끌어가서 잘만 하면 4시간 19분 할 것 같거든요. 뭐 아쉽게 20분 할 수도 있는데 한번 마지막을 조금 땡겨보겠습니다. 200m, 200m! 잡았다! 스퍼트! 서울다! 19분! 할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잡았다! 좀만 더 땡겨야 되는데 조금만 더! 더 짜봐! 아까워! 아, 너무 아깝다 진짜. 몇 초다 몇 초! 아, 아깝다. 아깝다. 아쉽지만 20분 끝났네. 멋있다, 야. 진짜 최고!
Finish! Finish! 끝! 진짜 멋있어. 최고야, 최고. 여태까지 고생 많이 했는데. 그치?
결승점 앞에 있는 선수 및 일반인분들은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고.
뭘 고생을 해. 난 고생 안 했어.
고생했잖아. 아무튼 4시간 19분은 못했지만 20분 몇 초 했어요. 진짜 멋있어.
오빠가 해줬어. 오빠가 만들어줬어.
저 응원 3시간 25분,
아니, 아까 카메라 봤을 때 멘트 좀 멋있게 날리고 그래야 되는데, 아, 이 카메라 울렁증 있어가지고
2시간 48분, 3시간 21분, 4시간 20분.
멘트를 못 날리겠어. 카메라 울렁증 때문에 아까 만났을 때.
기록 몇 나오셨어요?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4시간?
4시간 49분.
49분.
네.
잘 들어가세요. 안녕.